제가 놀라운 비밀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사랑을 고백할 땐 왼쪽 귀에 대고 말하세요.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전 세계인의 최대 화두는 사랑, 사랑, 사랑! 그럼 사랑에 빠진 당신의 반응은?
아, 너무 행복해서요. 아무것도 안 먹으면 배불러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 웃음이 나요.
그냥 기뻐요. 맨날 맨날 비실비실 멍청이처럼 웃게 되고.
아, 그 사람 생각하면 막 가슴이 콩닥콩닥거려요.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젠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사랑, 그 심오한 감정을 제대로 파헤쳐보자.
큰 눈, 오똑한 코, 거기다 앵두 같은 입술. 넌 도대체 빠지는 게 뭐야? 어?
몰라, 몰라, 몰라. 이 앵두 같은 입술에 사탕 넣어주세요. 알겠어. 자기야,
너무 예쁜 당신을 위해서라면 저 하늘의 별도 따다 줄 수 있어.
몰라, 몰라.
얼굴에 뭐 묻었어. 아름다움 묻었다고.
아, 몰라, 몰라, 몰라. 자기야, 많이 아파?
나 아무래도 안과에 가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세게 맞았어?
너 말곤 세상이 흑백으로 보여.
너무 감정적이야.
울지 마. 자기야가 우니까 내 마음도 너무 아파요.
그냥 내비둬. 저러다 쪄 죽겠지 뭐. 왜? 사랑에 빠지면 콩깍지가 씌이는 거죠?
과학자들이 사랑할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는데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편도체의 뒤쪽 부분이 비활성화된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이 부위는 말하자면 비판적인 사고라든지 혹은 어떤 부정적인 감정 같은 부위를 그런 부분들을 관장하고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비활성화된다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이상화하기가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눈에 콩깍지가 씌인다라고 하는 말이 증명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타공인 닭살 커플이었던 우린 달라졌다. 닭살 멘트는 고사하고 아주 비수를 꽂는다 꽂아.
아유 진짜, 야 그만 좀 먹어라. 어? 아 그렇게 먹으니까 뱃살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무슨 뱃살이 있다고 그래.
아이고 배야. 소화불량 설사병이 또 도졌나?
거 봐라, 어? 작작 먹으라니까. 화장실 가서 똥이나 싸라 싸, 어?
어떻게 어떻게 결혼한 마누라도 아니고 자기 애인한테 뭘 싸라고? 연애 초엔 그렇게 애지중지 여기더니 이젠 여자친구가 아파도 저렇게 태평할 수가. <laughs> 괜찮냐 말 한마디 없는 무심한 사람. 내가 다신 보나 봐라. 항이다 항.
세아야, 이거 식당 아줌마가 속 안 좋은데 매실 아키스가 좋다고 하더라고.
식당 아줌마가 나 속 안 좋은 걸 어떻게 알아?
그니까 그게
내 여자친구는 위도 장도 좋지 않다. 그런데 저렇게 자극적인 것만 골라서 제발 먹으면 안 돼!
야, 그만 좀 먹어라, 어? 아, 그렇게 먹으니까 뱃살이 나오지.
아플까 걱정하는 마음이 매번 이상하게 빗나간다. 배 아플 땐 뭐가 좋다더라? 오, 그래, 매실. 어렵사리 얻어낸 매실 엑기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자친구는 복도 많아. 이렇게 세심하게 챙겨주고.
아, 아무튼 먹어.
쑥스러워하기. 날 위해서 챙겨왔으면서 왜 말을 못해?
자기야, 잘 마실게.
초절정 닭살 커플이 무덤덤한 커플이 되기까지 어떤 변화가 있는 걸까?
사랑의 단계를 갈망하는 단계, 상대방에게 홀리는 단계, 그리고 난 다음에 애착, 단단하게 형성하는 단계, 이렇게 만약 나눈다면 이 갈망하는 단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성호르몬에 관련되는 호르몬들, 이런 호르몬들은 성적인 욕구를 증가시키고 성행동을 유발하는 데 관여되는 그런 호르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홀림의 단계에 가서는 조금 더 복잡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로 사랑으로 이렇게 사람을 푹 빠지게 만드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고요. 대신에 유효기간은 좀 짧다라고들 얘기를 해요. 한 2, 3개월 정도 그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애착 단계에 가게 되면 출산을 하게 되고 수유를 하는 경우에 많이 관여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사랑이 깊어지게 되면 마치 모성애와 같은 그런 감정들도 호르몬의 영향으로 자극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애 초 설레는 마음을 되찾으리라 마음먹고 애틋하게 바라보고 조금씩 가까이 다가가 보지만 여친의 반응은
왜 이래? 더워 죽겠는데! 저리 가! 아우!
매번 이렇게 퇴짜박기 일수다.
닭살 커플까진 아니더라도 좀 설레는 관계는 안 되는 거니? 안 되는 거야?
진짜 오늘따라 왜 이러실까? 더워 죽겠는데!
오늘만 해도 수차례 퇴짜. 무슨 방법이 없을까? 난 사랑받고 싶다고! 내게 남은 마지막 히든 카드. 스리스리 마스리 제발 성공해라 제발.
아, 귀가 껴.
자기야,
응?
오늘 저녁에 영화 보러 갈까?
좋지! 보러 가자!
어허, 역시 통화였도다.
그럼 진짜 보러 가는 거야?
아, 근데 꼭 오늘 봐야 되나?
에? 당신은 정녕 변덕쟁이? 자리를 바꿀 때마다 달라지는 그녀의 반응. 사랑은 움직인다더니 오른쪽 왼쪽 방향에 따라 달라지나요?
기왕지사 진실한 말 한마디라면 왼쪽 귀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왼쪽 귀로 들어오는 정보들은 우뇌에서 처리를 하기가 좋은데 우뇌는 감정 조절이라든지 감정을 깊이 느끼는 것과 많이 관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100명씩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그 이야기들을 질문해서 어느 만큼 기억하는가 이렇게 보았더니 왼쪽 귀로 들었었던 사람들은 70명이, 그리고 오른쪽 귀로 들었었던 사람들은 58명, 즉 12명 정도의 차이가 나게끔 그 기억하는 정도가 달랐었는데요. 사랑이라는 것이 1%의 차이에도 목숨을 걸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 왼쪽 귀로 공략해보는 것이 더 좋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과학적으로 전부 설명되지 않는 복잡 미묘한 사랑이라는 감정. 사랑에 대한 실마리를 풀어보려는 사람이 있는 한 사랑은 영원한 과학의 주제가 될 것이다.
아유, 이제 연애도 과학적으로 해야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은데요. 과학의 힘으로 사람의 마음까지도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정말 놀랍습니다.